일시적인 현상으로 호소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많이 봤습니다. 담배는 크게 두 가지 화학 성분을 우리가 가지고 있죠. 아시다시피 타르와 니코틴입니다. 근데 목소리에 영향을 주는 것은 니코틴의 영향이 더 큽니다. 니코틴의 약리작용으로 볼 때에는 우리 몸에 노출되었을 때 8초 정도 지나게 되면 혈관의 수축이 일어나고 점액질의 분비가 떨어지는 그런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이것이 목에는 목을 무척 건조하게 만들고 가래가 들러붙는 그런 일을 만들게 되죠. 근데 만약 니코틴이 우리 몸에서 없어졌다, 금연을 성공해서 그렇게 되면 그동안 끈끈해져서 점액질의 분비가 적어 건조해서 점도가 증가되었던 객담, 이런 것들이 묽어지니까 배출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담배를 처음에 끊고 난 다음에 많은 분들이 가래의 양이 많아졌다라고 호소를 하시는데, 이건 병적인 가래가 아니라 그동안 못 나와 있던 끈끈해졌던 점액질의 농도가 묽어짐으로써 배출이 용이하게 되는 거죠. 이게 계속 지속되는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오래가도 몇 주면 가래의 배출이 다 없어져 갖고 기관지 속이 정상화된다면 훨씬 목소리가 맑아지시게 되겠죠. 금연을 하면서 목소리가 더 나빠졌다라는 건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생리현상일 뿐 결국은 좋아지게 됩니다. 금연 자체가 제일 좋은 목 관리 방법인데, 금연을 함으로써 성대의 건조감을 줄이게 되었다면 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수분 섭취를 조금 더 늘리자. 그리고 담배의 욕구가 생길 때에는 다른 걸 하는 거죠. 그래서 피해야 됩니다. 근데 간접 흡연도 필터 없이 내 몸으로 들어오는 니코틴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그런 장소는 조금 피하는 것이 좋겠고, 또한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그러면 불 붙이는 궐련을 피우는, 연초를 피우는 것이 목에 안 좋다고 했으니까 냄새도 안 나고 향도 좋은 전자담배, 액상담배로 바꿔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액상담배나 전자담배의 경우에는 냄새만 니코틴 담배 냄새가 안 날 뿐이지 니코틴이 들어있다면 약리작용은 똑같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끼기연가들이 느끼고 싶어하는 목의 타격감이 작기 때문에 더 강하게 더 자주 이용하게 되는 단점이 있는 거죠. 따라서 전자담배나 액상담배로 바꾸시는 경우는 별로 바람직하지가 않고요. 담배를 끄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수분 섭취와 아울러 늘 생각할 수 있는 건 규칙적인 식생활이죠. 그래서 위산의 역류를 막는 것이 금연의 효과를 빨리 더 증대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